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많은 게임 정보 동영상 받아가세요. 자, 오늘은 이제 무기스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무기스톤, 무기 블랙스톤. 예, 현재 이것은 이제 리베르토 이십오 강에서 이십육 강 갈 때, 어, 드는 비용입니다. 이거는 이제 영 점 일 퍼센트 기준이고요. 그리고 어, 하급 무기 같은 경우 사십 개로 영 점 일 퍼센트가 오릅니다. 그리고 중급 무기 같은 경우 여섯 개에서 영 점 일로 올라요. 그리고 상급 같은 경우 한 개당 영 점 이사입니다. 최상급일 경우 삼 점 사사 퍼센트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개수를 백 개 단위로, 어, 계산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편차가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숫자를 많이 많이 잡을수록, 어, 그 편차가 줄어들고, 어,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어, 금액이 많이 튀어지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백사십사 퍼센트 기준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최상급 백 개 기준 개당 백삼십만입니다. 예, 최저가 올라온 게 백이십팔만인데 그런 건 별로 찾기 힘들고요. 백삼십만 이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백 개 기준 최소 일억 삼천만이고요. 어, 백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상급일 경우, 어, 육만 천삼백 원 최저가이고요. 현재는 이제 계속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누가 계속 구-, 구매를 하고 계세요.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아, 콤마를 찍을게요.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셔서 콤마를 찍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칠만 원대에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육만 천삼백 원일 경우, 어, 총 이제 상급일 경우 천사백삼십삼 점 삼 개가 필요해요. 삼백사십사 퍼센트 맞추려면요. 그렇기 때문에 육만 천사백 원일 경우 천사백삼십삼 점 삼 퍼센트, 아, 삼 개를 곱해서 나온 값이 팔천칠백만 팔천칠백팔십육만 천이백구십이네요. 예. 그래서 총 사천이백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칠만 원일 경우 천사백삼십삼 점 삼 개 곱해서 일억, 일억이 좀 넘네요. 그쵸? 어, 그리고 이래서 대략 삼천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중급일 경우 지금 삼천팔백 원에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중급일 경우 이만 육백사십 개가 필요합니다. 삼백사십, 삼백삼십사 퍼센트 올리려면요. 하지만 가격은 이제 칠천팔백만, 예, 밑에는 빼겠습니다. 대충 칠천팔백만 정도에서, 어, 오천백오십만 정도 저렴하네요. 차이 점점 나죠. 그리고 하급의 경우 오백 원, 육천팔백팔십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육천백이십만 저렴해요. 그리고 하급의 경우 십삼만 칠천육백 개가 필요해요. 삼백삼, 삼백사십사 퍼센트 올리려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개수만 보고 아 이거 너무 뭐냐 하급이나 중급은 비효율이다 하시, 하시지만 솔직히 하급이 제일 저렴, 저렴하면서 퍼센티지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중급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급과 이제 상급, 이제 상급도 시세 많이 내려가죠. 그렇기 때문에 상급, 그리고 가성비 제일 안 좋은 게 최상급입니다. 너무 많이 비싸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어 뭐냐 백만, 그러니까는 개당 백만 해도 굉장히 비쌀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검은사막 모바일 같은 경우 이제 강화를 계속 시도를 하셔야 돼요. 삼십 강까지. 예, 삼십 강까지 가려면은 미친 듯이 스톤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잠재력 스톤 이제 강화 안 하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냥 단지 사시는 분들. 어차피 본인들이 이제 사, 사셔봤자 이십사 강, 뭐 어떤 분들은 이십일 강, 뭐 이런 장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화를 계속 시도를 하셔서 인첸을 하셔야 됩니다. 예, 인첸을 안 하실 경우 전투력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식 작업으로 올리는 이제, 어, 전투력 같은 경우 이제, 어, 백 정도 올라가요. 예, 지식 작업 같은 경우 이제 토벌이랑 석판 계속 도셔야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지식 이제 모험이나 뭐 지식 통해서 이렇게 얻어가시는, 어, 전투력, 방어력 이런 것들 다 더하셔도 백 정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영지에서 은하벌이에 필요한 이제 필수 지식들, 예, 이제 그렇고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수정, 수정해서, 근데 수정 같은 경우 저는 이렇게 뭐냐 치명이나 공속, 이제 근접 딜러 같은 경우에는 이속, 이제 확실히 제가 사냥하면서 많이 느끼지만은 이, 아, 공속은 괜찮은데 어, 이속이 굉장히 느리신 분들, 그런 분들은 어, 위치나 레인저 같은 아, 이런 원거리 딜러들한테 몹을 다 뺏기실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제가 어, 이속이랑 어, 공속, 어, 치명 모르겠고 이속, 공속 만땅이신 이제 워-, 근거리 딜러분들을 봤는데 굉장히 빨리 잡고 몹을 거의 많이 뺏어가세요. 이런 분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탯 같은 경우 이제 잘 분배를 하셔야 되고요. 예. 이제 오늘은 이제 블랙스톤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고요. 어, 앞으로 이제 강화하실 때 이 지금 차트를 이제 응용하셔서 이제 본인이 어느, 어, 어느 정도 이제 saving 하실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따져 보시면서 강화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예. 이거는 이제 삼백사십사 퍼센트 기준을 잡은 거고요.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잡은 겁니다. 아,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백 퍼센트 잡아서 하셔도 되는데 편차는 조금 더 늘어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삼백사십사 퍼센트를 잡고 편차를 최대한 줄여보려고 이렇게 잡은 겁니다. 예, 그거 이해하시고 지금 이 동영상을 이제 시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게임 지식들 그리고, 어, 많은 게임 정보들 계속 동영상 업로드 되기 때문에, 어, 구독하신 다음에 계속 게임 정보 동영상들, 어, 받아가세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